청양고추 대파라면?
화끈하게 매운맛.
나 매운 거 안 한다 그랬지 이제. 야 죽겠어. 야, 야 아침에 빈속이야 임마. 커피만 두 잔 먹고 왔어 이 새끼야.
야, 야.
고규필! 고규필!
예전에 형 처음 만났을 때 형 혹시 기억나세요?
언제지?
트렁크에서 팬티 주셨어요, 팬티. <laughs> 그리고 약간 호랑이 무늬 이렇게 있는 무슨 팬티였는데 매장인가에 주셨어요.
아, 어, 아 그랬었어? 야 너 그런 걸 기억하냐 나 진짜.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를 형 다 넣으실 거예요, 이거를?
우리 넣어야 되거든?
우와, 형님 이거 깜짝 놀랐네요.
아, 이거 다 넣어야 돼.
예, 이걸 다 넣어요.
음. 너무 하나로마트 아니니?
형님 이거 벌칙 아닙니까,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예, 형님 이거는.
반갑다. 좋은 아침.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자 오늘 끓일 라면은 뭐야?
자, 오늘은 맵탱라면 한 박스 끼리조입니다.
청양고추 대파라면?
화끈하게 매운맛.
나 매운 거 안 한다 그랬지 이제. 야 죽겠어. 야, 야 아침에 빈속이야 임마. 커피만 두 잔 먹고 왔어 이 새끼야. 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지금 많은 스타들이 저희 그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조에 지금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스타이긴 한데 탑스타의 어떤 등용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슈퍼스타가 돼야지만 좀 짜세 잡고 이빨 사이로 침 뱉고, 그 공항에서 사실 선글라스랑 마스크 끼고 다니거든요.
맞습니다.
저 보세요. 저는 공항 가면 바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냥 좀 알아보라고. 아무도 못 알아봐요. 하여튼 많은 스타들의 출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조는 바로 삼양에서 나온 맵탱라면입니다. 어우예. 최근에 제가 참, 아, 이 친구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동생이 한 명 있는데 요즘 이 친구가 거의 뭐 대한민국 탑스타 계열에 올라왔어요. 예, 예. 동생이었는데 이제 어려워요. 하지만 제가 이 친구의 인성과 또 실력을 너무 잘하는 동생이기 때문에 뒤에서 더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게스트 정말 어렵게 모셨고 정말 제가 아끼는 동생입니다. 바로 배우 고규필입니다.
야, 야.
고규필! 고규필!
아, 반갑습니다.
고규필!
예, 고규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너무 또 이렇게 버거형 채널에 나와서 또 영광이고, 이렇게 라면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규필이랑 안지도 진짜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죠, 형.
이런 비주얼들이 사실 바닥에서 많이 힘들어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전에 형 처음 만났을 때 형 혹시 기억나세요?
언제지?
형이 뭐 줄 건 없는데 트렁크에서 팬티 주셨어요, 팬티.
어.
<laughs> 그리고 약간 호랑이 무늬 이렇게 있는 무슨 팬티였는데, 예, 형 친구분이 뭐 만든 팬티라고 해갖고 형, 예, 팬티 매장인가에 주셨어요.
아, 어. 아, 맞아, 맞아. 그냥. 아, 그랬었어? 야, 너 그런 걸 기억하냐, 나 진짜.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처음 뵀는데 형이 줄 거 없다고 팬티 주셔갖고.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보통은 용돈 주고 하는데 형 팬티 주셨어요, 팬티.
어.
예.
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정력 팬티인가 그랬을 거야.
아, 아유, 아닙니다, 형님. 아, 되게 화려했어요, 형, 디자인이.
아, 그런 거였어. 예.
오래 입었어요, 형님, 그 팬티 정말.
저 오만 원짜리 한 장만 주세요. 이거 한 장만 줘요. 빨리 빨리 줘요.
<laughs> 아유, 아유, 형님, 아유, 형님, 아유, 아유, 아닙니다, 형님.
에이, 에이, 커피, 에이, 커피값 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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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커피값 해요. 팬티, 팬티 어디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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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형님.
아. 예, 왜냐면 최근에 그 범죄도시 쓰리에서 초롱이, 와, 저는 초롱이 나온 데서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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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저거는, 이거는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저건 못한다. 저 색깔을 살리는 건 대한민국에 오로지 고규필밖에 없다. 진짜 그 생각 진짜 했어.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근데 그거 하고 나서 지금 사실상 어마어마하지 뭐, 이렇게 섭외나 이런 것들이.
어. 아, 그쵸. 감사하게도 좋죠.
음.
<laughs> 예.
근데 규필이도 사실 힘든 시간이 진짜 많았을 거야, 그치?
예. 아, 그쵸. 예.
그치. 속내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치?
아니, 뭐, 굳이 말씀드리자면, 형님, 저 그때 팬티 받고 <laughs> 너무 좋았어요.
진짜.
예, 힘든 시절인데, 형이 뭐, 사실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술도 많이 사주셔갖고, 또 이렇게 오니까 좋네요.
아, 음. 지금 여, 너무 여유로우니까 힘들었을 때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싶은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사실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형님.
아, 진짜? <laughs> 아, 최근에 또 결혼도 하고, 이제.
<laughs> 아, 예, 예.
음.
사실 제 와이프가 형 만든 그 어쩌다 떡볶이에 중독이 됐어요, 사실.
응. 응. 아, 진짜로? 어.
너무 심하게 중독이 돼갖고 거의 걔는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먹나?
음, 음. 아, 재수 좋아하는구나.
예.
아, 재수 씨 좋아한다니까 형도 기분 좋네.
아, 그거 너무 맛있어요. 저도 사실 그렇게 막 매운 걸 잘 먹지 못하는데 형네 떡볶이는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딱 제 스타일.
어, 근데 큰일 났네. 오늘 맵탱라면 이거 좀 매운 라면인데 괜찮아?
아, 이거를 형 다 넣으실 거예요? 이거를?
우리 넣어야 되거든?
이거를요?
어.
우와, 형님, 이거 깜짝 놀랐네요.
아, 이거 다 넣어야지.
예, 이걸 다 넣어요?
음.
이야, 알겠습니다, 일단. 아, 이거, 이걸 다 넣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다 넣어야지. 자, 그럼 오늘 우리 규필이한테 맛있는 라면 제가 한번 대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끼리죠? 이거 아니에요?
아, 맞아. <laughs>
<laughs>
요즘 넌 쉴 때 뭐하니, 그럼 규필아?
가만히 있어요. 원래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침대.
예, 침대.
침대랑 소파.
침대, 소파, 예, 컴퓨터 앞에.
어.
저.
형이랑 포맷이 똑같아.
예, 똑같아요.
어.
요즘 그것도 일이더라고요, 나가는 것도.
나가는 것도 일이고 사람들 만나봤자 잔발이 잔펀치밖에 안 해, 사람들이.
예. <laughs> 그러니까요.
그치? 쓸데없는 부탁들 많이 하고.
예.
잔발이들 많을 거야 아마.
그, 그,
지금 똥파리도 많이 끼지?
아,
많이 낄 텐데. 아니 규필아, 이제는 이빨 사이로 좀 침 뱉고 주머니에 손 꽂고 다녀도 돼.
예. 아, 예. 아, 예.
어, 그럼. 어, 시원하게 돈도 좀 쓰고 놀 거 놀아.
아, 예. 놀긴 원래 없을 때도 잘 놀긴 했어요, 형님.
형도 그랬어.
예, 어, 오히려 없을 때 더 잘 놀, 잘 놀았던 것 같아요, 형님.
요번에 범죄도시 포에는 좀 어떻게 나오나? 나.
아, 저요?
응.
저 안 나와요.
음.
쓰리, 포를 거의 비슷하게 찍어갖고 포도 이미 시나리오가 나온 상태였고, 그 뭐 쓰리 찍으면서 사실은 뭐 제 역할이 이렇게 엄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줄 몰랐죠.
음. 우리 배우들은 사실상 이거 딱 보면 감은 오잖아. 사실 요거 대, 요거 찍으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내 인생이 좀 풀릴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좀 오지 않아?
아, 그런 생각은 진짜 없었어요.
진짜로?
예, 역할은 사실 아, 이게 누가 봐도 아, 이거 너무 좋은 역할이다.
음.
오히려 또 좋은 역할인데 아, 이거 못하면은 아, 정말 이제 끝날 수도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래갖고 아, 피해만 주지 말자.
어.
그런 불안감이 더 많았지. 시사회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막 관심도 가져주시고 막 그래서 깜짝 놀랐죠.
시사회 때 제가 지금도 느끼는 게 뭐냐면 규필이가 스크린을 찢어버렸어 사실.
<laughs> 예. <laughs> 아, 아,
아 진짜로 그거는 인정, 인정.
아유.
고규필! 고규필! 그래도 동석이 형한테 고마운 마음이 있지 않나? 나도 역시나 너무 고마운 마음인데 동석이 형한테 그래도 영상 편지 하나 남겨.
아이, 많이 고맙죠. 예.
어.
형님, 예, 덕분에 결혼도 정말 편히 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제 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범죄도시 또 이렇게 추천해 주셔갖고 감사하게 네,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형님.
야, 동석이 형 접니다. 연락이 없네요. 뭐 파이브 뭐 그때 대면 연락 올 거예요? 지금 스케줄 괜찮아요. 동석이 형은 나 이러는 거 좋아하셔.
아, 진짜요?
아 그럼, 아 그럼, 아 그럼. 죄송합니다 형님. 자, 요거 이제 스프 하면 돼.
예. 야, 이거 색깔. 야.
야, 근데 이건 너무 하나로마트 아니니?
형님, 이거 벌칙 아닙니까, 이거?
이거, 이건 진짜.
<laughs> 예. 형님, 이거는 오랜만에 봤는데 형님, 이거. <laughs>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좀 세긴 세다.
예. 아, 그래도 형님 이렇게 좀 뒤집으니까 보긴 좋네요. 아까 너무 형님 깜짝 놀, 예, 예, 지금 좀 낫네요, 그래도. 야, 순간 바람이 불면서 잠깐 향이 났는데, 형님. 고추 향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형님.
형도 솔직히 오늘 라면은 그렇게 땡기진 않는다, 친구야.
왜? 청양고추 맛인데 고추를 지금 거의 이만큼 넣으신 거잖아요.
어, 얘 백이사 있잖아.
예.
얘가 팬이라고 하면 좀 무서워해야 될 게 뭐냐면 얘는 더 당하게 만들더라고.
예. 아, 좋게 봤는데. 잘 드시고.
양기가 좀 많아, 저 녀석.
아, 진짜? 아, 이거 제가 해도 돼요?
아, 그럼요. 쭉 부어줘요. 자, 갑시다.
와, 씨. 장인 같아요, 장인.
명고보다 아, 이제 땀 좀 흘리겠다, 야.
준비할까요?
와. 침이 고이긴 하네요, 형님.
그치?
예.
자, 오늘 배우 고규필 씨 모시고 라면 한 박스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어.
이렇게 맵다.
야, 형님.
어?
이거 진짜 청양고추 맛이네요.
어.
근데 맛있어요, 형님.
보니까 맛있는데.
음.
와, 국물 먹다가 뭐 깜짝 놀랐네. 아, 일단 제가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맵긴 하네요, 형님. 예, 살면서 이렇게 매운 라면은 거의.
나도 내가 끓인 라면 중에 제일 맵다. 야.
예. 입술이 떨려요, 형님.
지금 엠지 세대들 있잖아.
음.
우리 나이 또래 되면 규필이를 너무 그리워하고 좋아할 거야.
형이 제가 보기엔 교복 입은 캐릭터 중에 형이 최고였죠. <laughs> 예, 형님.
교복 일 등, 일진룩 일 등, 일진룩 일
형,
일진룩 일 등.
등.
어.
예.
저는 요즘 온라인 쇼핑몰 음. 알리익스프레스밖에 안 써요.
끝날 때가 됐는데 연장을 좀. 아유.
연장합시다. 규필이 연장합시다.
예, 어우야.
좋더라고요, 진짜. 알리.
예.
아, 진짜 너무 웃겨. 아. 네, 지금 대한민국 각종 매체와 영화를 씹어먹고 있는 우리는 배우 고규필 씨와 함께했습니다. 규필이 오늘 어땠어요?
아, 오늘요 정말 날도 덥고, 예, 라면도 맵고 그 어떤 촬영보다 정말 뜨거운 촬영이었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규필! 고규필!
아, 여러분들 우리 고규필 배우가 뭐 영화나 예능 어느 매체에 나오더라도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한 가지 더 제가 오늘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알리익스프레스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예. 아,
제 동생 이제 막 결혼했습니다. 또다시 재계약 안 하시면 정말 많이 서운할 것 같습니다. 우리 배우 고규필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고규필 배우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낄게요, 끼리죠.
어, 고맙습니다.
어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